펭귄, 날개가 있는 동물. 여기는 남극. 남극은 지구 가장 남쪽에 있어요. 너무 추워서 눈이나 얼음이 녹지 않고 쌓여있지요. 펭귄이 나타났어요. 펭귄은 바다에서 먹이를 잡아먹으며 지내요. 그러다가 바닷물이 얼기 시작하면 남극의 얼음 위로 올라오지요. 모두 어디로 가는 걸까요? 모두 안녕! 펭귄들이 한 곳에 모였어요. 수컷과 암컷이 서로에게 인사를 해요. 마음에 드는 짝과 결혼을 하고 얼마 뒤 암컷은 알을 하나 낳아요. 아기 펭귄을 기다려요. 왜?
이도 아니네.
어, 알. 황제 펭귄의 알. 메추리알처럼 생겼다. 생긴 거는. 근데 엄청 커. 아, 알을 낳은 뒤 엄마 펭귄은 바다로 나가요. 곧 태어날 아기를 위해 먹이를 찾으려고요. 펭귄의 먹이, 크릴, 새우, 빙어, 오징어. 오, 오징어 먹는구나. 아빠 펭귄은 발 위에 알을 올려놓고 아랫배로 품어요. 여기다가 알을 품는 거죠. 알이 여기 있지. 아기 펭귄이 태어났어요. 먹여오라. 아기 펭귄은 아래, 아빠의 따뜻한 아랫배 밑에서 자라요. 아빠 펭귄은 아기를 소중하게 보살핀답니다. 아빠가 키우나 봐. 아까 알 품는 것도 아빠가 품었는데, 그지? <clears throat> 엄마는 언제 오실까요? 아기랑 아빠가 엄마를 기다려요. 눈보라가 치는 날에도 먹이를 갖고 돌아올 엄마를 계속 기다린답니다. 엄마가 나가서 돈 벌어오네. <laughs> 그지?
<laughs> 거꾸로 돼 있어.
어, 아빠는 애 키우고. 맞네. 엄마가 돌아왔어요. 엄마 펭귄의 배 안에 먹이를 가득 넣고 돌아왔어요. 엄마가 아기 펭귄에게 먹이를 주어요. 이번엔 아무것도 먹지 못한 아빠가 먹이를 찾으러 바다로 갑니다. 엄마 아빠 다녀오세요. 아기 펭귄은 점점 자라면서 많이 먹어요. 그러면 아빠와 엄마가 함께 먹이를 찾으러 나가야 해요. 아, 이때는 엄마 아빠 맞벌이네, 지금은. 친구들과 함께 있어요. 오, 우물쭈물, 우물우물우물 같이 이렇게 붙어있나 보다. 추울 때도 무서운 적들이 다가올 때도 친구들과 함께 있으면 걱정 없어요. 아기가 없는 젊은 펭귄이 지켜주기도 해요. 펭귄의 적, 도둑갈매기, 바다표범, 범고래. 마중 나왔어요. 엄마와 아빠가 먹이를 배 안에 가득 넣고 돌아왔어요. 아기 펭귄이 마구 섞여 있어도 엄마 아빠와 아기는 서로 소리로 서로를 찾을 수 있어요. 야, 아기 펭귄 다 컸다. 엄청 크다, 그지? 조금 했었는데. 바다로 붕덩! 아기 펭귄이 많이 자랐어요. 부드러운 털은 물이 스며들지 않는 거친 털로 바뀌었지요. 이제 바다로 들어가 볼까요?
아기 펭귄의 털이 바뀌었어요. 이제 어른이 된 거예요. 복실복실한 털이. 펭귄 이야기. <clears throat> 날개도 있고 깃털, 눈, 귀, 눈, 코, 부리, 아랫배. 음, 아랫배 밑에 알이나 아기를 품어요. 황제 펭귄의 비밀. 왜 날 수 없을까요? 어, 펭귄 왜, 왜 날 수 없을까? 옛날에는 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점점 바다에 있는 시간이 길어졌어요. 그래서 날개는 지느러미처럼 바닷속을 헤엄쳐 다니는 데 사용하게 되었지요. 춥지 않을까요? 깃털 속으로 물이 스며들지 않고 몸속에 지방층도 두꺼워서 몸이 차가워지는 것을 막아줘요. 왜 배와 등의 색이 다를까요? 바닷속에 있는 적에게는 하얀 배 부분을 물처럼 보이게 하고 물 위에 있는 적에게는 검은 등 부분을 깊은 바다처럼 보이게 하기 위해서지요. 오, 몰랐어. 그래서 그렇구나. 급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썰매를 타는 것처럼 배와 날개로 얼음 위를 미끄러지면서 가요. 사람이 걷는 것보다 훨씬 빠르지요. 어떻게 잘까요? 황제 펭귄은 둥지가 없기 때문에 서서 고개를 숙이고 자요. 서서 잔대. 서서. 와.
이렇게
어, 서서. 펭귄 친구들. 황제 펭귄, 가장 큰 펭귄이에요. 임금 펭귄, 먹이를 잡으러 일주일 정도 바다를 헤엄쳐 다녀요. 마카로니 펭귄, 머리에 털이 멋져요. 어, 털 봐라 이게. 로열 펭귄, 얼굴이 하얗고 온순해요. 스나레스 펭귄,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강한 섬에 살고 있어요. 슐레이터 펭귄, 짧은 머리털이 서, 있었, 서 있어요. 크레스타트 펭귄, 수풀에 살아요. 빅토리아 펭귄, 바다 위를 뛰어다녀요. 바다를 뛰어다닌다고?
야야야.
그랜드 펭귄, 숲속과 수풀에 산, 살아요. 아델리 펭귄, 작은 돌을 모아서 둥지를 만들어요. 둥지를 만드네? 원래 아까 둥지 안 만든다 그랬잖아. 그지? 둥지를 만드는 펭귄도 있구나. 젠츠 펭귄, 늘 조심조심하며 다녀요. 수염 펭귄, 얼굴의 검은 줄이 수염처럼 보여요. 훔볼트 펭귄, 땅이나 바다 구멍에 둥지를 만들어요. 얘도 둥지 만드네. 마젤란 펭귄, 우는 소리가 당나귀와 비슷해요.
어, 둘이 비슷하다.
생긴 게 비슷하다 그랬다. 어. 케이프 펭귄, 아프리카에 살아요. 아프리카?
얘도 비슷해.
어. 아프리카? 아프리카는 더운 데인데? 더운 데도 펭귄이 사나봐. 갈라파고스 펭귄, 갈라파고스 섬에 살아요. 갈라파고스 섬도 더운데? 추운 데만 펭귄이 사는 게 아닌가 보구나. 흰 날개 펭귄, 땅이나 바위 구멍에 둥지를 만들어요. 쇠푸른 펭귄, 가장 작은 펭귄이에요. 키 사십 센티미터. <gasps> 엄청 조그매. 사십 센티미터 이 정도 길이밖에 안 돼. 요만해. 요만해.
야,
응, 진짜 귀엽네. 끝.